온전히 갖기 위해 한 번도 제대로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한 번도 제대로 싸워본 적이 없다면 이번에 우리가 제대로 싸웁시다.
싸우자!
자유와 혁신과 함께 싸웁시다!
싸우자!
부정선거를 음모론이라고 하건 손가락질을 하건 선관위의 무소불위 권력을 너네가 어떻게 이길 수 있냐고 초를 치건 이길 때까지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트럼프의 입술만 바라보지 말고 미국이 도와줄 때까지 기다리지만 말고 우리가 먼저 피 흘릴 각오로 싸웁시다, 여러분!
와! 대단한 분이네요. 와.
공산주의자들은 자유를 가장 혐오합니다. 민주당도 문재인 세력도 헌법 4조에서 자유를 삭제하려고 합니다. 공산주의 세력들과 민주당들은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삭제하고 민주주의의 허울만 남기려고 합니다. 중국도 개방경제 시스템은 있어도 자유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중국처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